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일본 내 코로나십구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진자 만 사천삼백이십오 명, 사망자 사백칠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전일 대비 확진자는 백칠십삼 명, 사망자는 스물두 명 증가한 숫자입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이십칠일 도쿄에서는 서른아홉 명, 홋카이도에서 서른다섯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전국에서 총 백칠십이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만 삼천사백사십일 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까지 포함하면 총 만 사천백오십삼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날 사망자 수는 도쿄 여섯 명, 치바 세 명, 토야마 두 명 등 총 스물두 명으로 집계되어 누계 사망자 수는 사백칠 명이 되었습니다.
東京都で今日新たにさんじゅうきゅうにんが新型コロナウイルスに感染していたことが分かりました。昨日に続いて感染者がひゃくにんを下回りました。都内で今日感染が確認されたのはさんじゅうきゅうにんで、昨日のななじゅうににんに続いて感染者がひゃくにんを下回ったことになります。都内のいちにちの感染者がふつか連続でひゃくにんを下回ったのは今月なのか以来はつかぶりです。
이건 뉴스에 보도된 이십칠일 발생한 도쿄 신규 확진자 수에 대한 뉴스를 그대로 보여드린 건데요. 이 숫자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엔 숫자가 너무 수상합니다. 매일 몇백 명씩 확진자가 발생하던 도시가 갑자기 어제는 칠십 명대, 오늘은 삼십 명대다. 이게 사실이라면 다행인 건데 의심스럽습니다. 검사 건수를 늘릴 거다라고 하면서 휴일에 골든위크라서 그럴까요? 어찌 검사 건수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휴업 요청에도 휴업을 하지 않는 파친코점에 대해 연일 오사카부에서 점포명을 공개한 기사 보내드렸었는데요. 이십칠일에도 추가 세 점포를 공표하였습니다. 또한 오사카에 이어 효고현에서도 영업을 한 여섯 곳의 파친코점에 대해 공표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각 지자체의 휴업 요청에도 영업을 실시하는 파친코점들을 겨냥하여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은 이십칠일 기자회견에서 특별조치법에 근거한 휴업 지시를 따르지 않는 사례가 다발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 법을 개정하여 처벌 규정을 마련할 생각이 있음을 밝혔습니다. 많은 분들이 파칭코 관련해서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파칭코 대부분이 재일교포 소유가 많고 한국을 때리기 위해서 그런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도 이 내용에 대해서 호사카 유지 교수님이 말씀하신 부분 봤습니다. 아무래도 아베 정권이 현재 위기 상황이다 보니 항상 지지율을 올리던 방법인 혐한이나 한국 때리기로 지지율을 올리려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시기에 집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 시설에 대한 공표를 하는 건 이해가 되지만 정권의 위기를 한국 때리기로 극복하는 행태는 그만해 주었으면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이 얼마 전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직원과 동행하여 이십오일 자가격리에 들어갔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하지만 며칠 만인 이십칠일에 다시 나와 기자회견을 하였는데요. 그건 바로 피씨알 검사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십육일 니시무라 담당상은 자신의 트위터에 피씨알 검사를 받았으며 본인은 밀접 접촉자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의 반응은 왜 당신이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거냐, 정부 요인이라서 받을 수 있는 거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난 토미카와 유타 아나운서 확진 판정을 받을 때도 그렇고 일본 국민들이 피씨알 검사 받는 부분에 있어서 매우 민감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피씨알 검사를 쉽게 받을 수 없기 때문일 텐데요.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검사 수를 빠르게 늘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가 코로나십구의 유입 억제 대책으로 입국 규제를 강화한 조치를 내달 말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칠일 아베신조 총리 주재로 열린 코로나십구 대책본부회의에서 비자 효력 정지 등을 통한 입국 제한 조치를 오월 말까지 연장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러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페루 등 십사 개국에서의 외국인 입국을 오늘 이십구일부터 추가로 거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로써 일본의 입국 거부 대상 국가는 한국을 포함하여 팔십칠 개국으로 늘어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이십칠일 오전 기자회견에서 정부가 배포 중인 임산부용 천 마스크를 수주한 네 개사 중 공개되지 않은 한 개사를 공개하였습니다. 이는 후쿠시마에 위치한 유스비오라는 기업으로 밝혀졌으며 임산부용 마스크에는 변색, 이물질, 곰팡이 등이 발견되어 현재는 배포가 중단된 상황입니다. 또한 품귀 상태가 지속되는 것에 대해서는 마스크의 매입 가격이 상승하는 가운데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촉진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하며 특별조치법의 비상사태 선언 중에 도도부현 지사가 필요한 물품을 매도 및 제조를 요청할 수 있는 규정이 있으므로 각 지자체와 연계하여 검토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아, 임산부한테 나눠주는 마스크에 곰팡이에 오염에 이물질까지, 그것도 모자라 어느 회사에서 제작을 했는지도 공개를 안 하고 참 의심스럽습니다. 이번에 밝혀진 유스비오라는 회사는 심지어 후쿠시마에 위치한 회사라서 또 방사능 논란까지 있다고 합니다. 큰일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십칠일 전 국민에게 현금 십만 엔 일률 지급 등을 위해 재편성한 이천이십 년도 추경 예산안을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수정된 일반회계 총액은 이전보다 팔조 팔천팔백오십칠억 엔이 증가한 이십오조 육천구백십사억 엔이며 이는 삼십 일 확정과 오월 중 현금 지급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이 중 전국민 십만 엔 지급에 대한 비용으로는 십이조 팔천팔백삼억 엔이 편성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은행은 이십칠일 금융정책 결정회의를 열고 추가금융 완화 조치를 결정하였습니다. 무제한 국채 매입이 가능하도록 국채 매입의 상한선을 철폐하고 사채 및 기업어음의 매입 범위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타격을 입은 기업 등의 자금 융통을 지원하는 역할이며 어두운 경기 판단과 경제적 위기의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경제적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는 결정이라고 판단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베신조 총리는 이십칠일 중의원 본회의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치료제의 후보인 렘데시비르에 대해 곧 약사 승인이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해외에서의 승인 등을 조건으로 심사 절차를 간소화하는 특례 승인을 적용하고 오월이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왜 아비간이 아니냐, 미국 눈치 보는 거냐, 렘데시비르는 부작용이 많으니 아비간을 빨리 승인해라 등 렘데시비르의 부정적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비간도 기형아 등 부작용도 많고 아직 임상도 많이 부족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비간에 대한 정보는 일본 국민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단신 소식입니다. 키타사토 대학병원은 이십칠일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임산부가 이달 초 출산했다고 밝혔습니다. 출산 당시 신생아는 감염되지 않았으며 출산 후 폐렴 치료를 받은 어머니와 함께 건강하게 태어났다고 합니다. 병원에 따르면 일본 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된 임산부의 출산은 국내 최초의 사례라고 하며 아이의 엄마는 경증에서 중증 등의 폐렴을 일으켜 임신 삼십팔 주에 제왕절개로 출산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도산한 기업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십칠 시 시점 코로나십구로 도산한 기업은 전국에서 백 건 확인되었으며 홋카이도의 한 기업이 이월 이십육일 처음 도산한 데 이어 육십일 일 만입니다. 업종별 상위로는 호텔, 여관, 민박업체가 스물한 건, 음식점이 열한 건, 의류, 신발, 잡화 소매점이 아홉 건으로 뒤를 이었으며 지역별로는 도쿄가 스물네 건으로 최다였으며 홋카이도 열세 건, 효고현 여덟 건, 시즈오카현 오사카부에서 각 여섯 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백화점으로 잘 알려진 미츠코시 이세탄 홀딩스는 이십칠일 이천이십 년 삼 분기의 연결 순이익을 기존 예상 칠십억 엔 흑자에서 백십억 엔의 적자가 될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점포 자산의 가치가 낮아진 데에 기인하였다고 합니다.
오키나와현의 타마키 데니 지사는 대형 연휴 기간에 코로나십구 대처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현민의 생명, 건강, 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전 직원이 함께하자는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자신의 트위터에 연휴 기간 동안 오키나와로의 항공사 예약이 육만여 명인데 대해 죄송합니다. 오키나와는 비상사태 선언으로 충분한 대접을 할 수가 없으니 가능하면 여행을 취소하시고 가능할 때까지 기다려달라는 메시지를 게시하였다고 소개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